어이, 반갑습니다. 웨스턴입니다. 자, 오늘은 저와 함께 같이 맛있는 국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당신만 오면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먹을 거, 자, 밥, 여기 이제 이거 김치랑 밥이죠. 보이나요? 밥. 마지막으로는 이거는 쏟을 수가 있어가지고 돼지국밥입니다. 자, 돼지국밥에 후식으로다가 요거 달달한 거 요거 하나 먹어줄게요. 자, 한번 스근하게 먹어보겠습니다. 자, 자연 속에서 자연과 함께하는, 예, 국밥, 예, 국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맛있는 거 먹어보겠습니다. 자, 밥 한번 말아 볼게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바로 국밥은 바로 말아 먹어야 됩니다. 자, 밥을 말고요. 에이, 방송도 말았고. 아, 먹어볼게요. 그러면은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밥 먹으면서 현타가 많이 오기는 하는데, 예, 괜찮습니다. 뭐 어차피 혼자 밥을 먹나 이렇게 얘기하면서 밥을 먹나 뭐 똑같은 거니까요. 자, 자연 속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연 스타트. 오케이. 맛을 한번 표현해 드릴까요? 아, 이 정도. 아, 와, 이 정도의 맛이네요. 그지만 이 국밥이라는 건 뭡니까? 국밥 학개론을 아시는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국밥은 이 이제 뭐 부추 무침이라든지, 자, 이 김치의 조화가 이루어졌을 때 맛있으면 되는 거거든요. 원래 뭐 칼국수 맛집, 국밥 맛집 다 별거 없어요. 다, 예? 이 김치랑 조화가 얼마나 되냐, 김치가 얼마나 맛있냐, 이게 국밥집의 맛을 좌우시키는 거거든요. 한번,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오우씨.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어요. 이건 박수 쳐줘야 돼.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맛볼게요. 잘 보이시나요? 잘 보이시나요? 오케이. 자, 먹어볼게요. 와우. 와, 진짜 정말 진짜 맛있어요. 방송을 시작한 지 12분이고 밥을 다 먹어가는데 먹방이 종료가 되고 있거든요. 아무도 안 들어왔습니다. 저 하이요? 제가 썼습니다. 자, 아무도 안 보는 먹방, 그 누구도 보지 않는 실시간 먹방, 제가 실시간으로 중계해드리고 녹음해드리고 편집해드리겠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먹방, 지금 보시는 여러분이 유일하게 보는 영상입니다. 오, 안녕하십니까 세모다기님 오셨군요. 아, 여기 있구나. 속세자연인. 오늘 컨셉을 유지하려고 했는데 고기가 이 국밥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자, 여기 보십시오. 자, 우리 한입 하십시오. 자, 와, 죽인다. 와, 와, 맛있어요. 어디 가셨어요? 세모다기 선생님? 사실 이게 그냥 먹으면 맛이 없는데 김치랑 먹으니까 큰일 나요. 제가 웬만하면 컨셉을 유지하려고 먹으려고 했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국밥 하나 사고 김치는 볶아가지고 같이 드십시오. 볶은 김치랑 국밥은 금상첨화입니다. 자, 세모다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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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방하셨어요. 외로웠잖아요. 너무 외롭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우리 세력이 선생님 들어오셨군요. 하나, 둘, 셋. 아, 맛있지 않나요? 큰일 납니다. 아, 정말 맛있네요. 우리 세력이 선생님이 주식을 보다가 열불이 났다. 세력이 형님, 세모다기 형님, 세력이 형님, 세모다기 형님, 세력이 형님! 한번 불러봤어요. 그래도 두 분 덕분에 우리 세모다기님이랑 세령님 때문에 혼밥을 안 먹을 수가 있었어요. 좋습니다. 우리 세력이님이랑 세모다기님 방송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20분 정도 있다가 킬 건데 또 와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잠시만 외바죠. 네. 좀 이따 봐요.